울산 도서관에 굉장히 아픈 추억이 좀 있어. 그 울산 도서관 로비에서 노래를 해달래요.
도서관인데? 어.
네, 당연히 하는 줄 알고 갔죠. 그러니까 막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저 육 층에서 막 내려와서
이제 반년 지났는데 우리 어, 쓰디는 뭐 이룩한 거 있어요?
음. 어, 내 장기가 조금씩 시들어가고 있구나.
장, 내장?
신장, 간, 뭐 이런 데가 오십 살 딱 되니까 부쩍 느끼는 거야. 이게 마음가짐이 그런 건가?
내 생각에는 너무 걷는 운동만 해.
음.
근력 좀 해요, 근력.
운, 운동하세요?
홈트.
<laughs> 동작 하나만 좀 알려줘요. 홈트하는 거. 네.
스쿼트요. 이렇게 자꾸 이제 엉덩이를 최대한 가볍게 내려주시면서 헛, 둘, 헛, 헛, 헛.
네, 네, 네. 네. 헛. 아, 헛, 헛을 해야 돼. 헛.
많이도 안 하고 서른 개씩.
아, 서른 개씩.
네, 그런데도 힘이 들어요.
근데 한 백 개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욕심으로 사람들이 아예 시작을 안 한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왜 시킨 거야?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유월의 첫 번째 주 키워드가 울산의료원 설립입니다.
네?
공공병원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
네.
우리나라 왜 울산에도 다 경찰서, 소방서 이런 데 다 있잖아.
응.
열일곱 개 시도 중에 유일하게 없는 울산이래요. 저번 주부터 생각해봤는데 대한민국이 울산을 좀 등한시하나? 뭐 없는 게 제일 많아, 광역시인데. 코로나십구 확산세를 막고자 행정력을 총동원하고 있지만 사실은 병상이라든지 아니면 의료인력 부족 등으로 공공의료 구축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또 실감을 하고 있죠.
근데 최근에 진짜 코로나십구 때문에 병원을 어쩔 수 없이 찾으셔야 되는 분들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은 지금 어디에 입원을 하고 계신 거지?
심지어 울산에 있을 데가 없으니까 어디로 가냐면 양산에 있는 경남권 제이 생활치료센터, 기장에 있는 부산 제이 생활치료센터 이런 데 입원을 하고 있는 거야.
네. 나 그리고 그 이야기도 들었어요.
뭐야?
그 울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집단 코호트 그 격리 그거 터졌잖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에, 에, 에.
병상이 부족하니까 그런 병원들을 이렇게 생활 격리 시설로 이용하는 예, 그런 그 시기까지 왔더라고요.
맞아. 응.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열일곱 개 도시에 울산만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우리가 좀 반성해야 돼요.
음. 왜 울산만 없어?
좀 또, 또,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반성해야죠. 우리 울산 시민들이 나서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네.
울산시가 울산의료원 설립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오호.
울산의료원 설립 범시민 서명운동을 시작하는 서명식을 개최했고요.
네.
자, 구월 십일까지 온 오프라인 병행을 해서 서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독특한 게 뭐냐면 온라인 서명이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울산 누리집 메인 페이지에서 참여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카카오톡 울산의료원 설립을 검색하면 역시 참여 가능한 주소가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오. 오, 오.
자, 그리고 관공서 및 대기업, 그리고 대형 쇼핑몰 등의 어, 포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배너에 큐알 코드를 활용해서 참여가 가능하다 그래요.
아, 큐알. 이게 온라인으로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더 쉬워졌지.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프라인 서명을 좀 줄이고 온라인으로 서명을 좀 늘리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네. 아, 우리 젊은이들이 좀 많이 나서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왜냐하면 울산 의료원이라는 게 지금은 안 와닿잖아요.
음.
젊은 사람들이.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간다는 생각을 안 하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나중에 나이 들어서 어?
어, 어.
울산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의 서명으로 세워졌다는 거 얼마나 또 뿌듯하겠어요.
어. 그래서 제가 젊은 친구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자 하면, 너희들은 안 늙을 것 같냐?
네. 한 말씀.
젊은 분들이든 어르신 분들이든 기성세대들이 좀 더 노력해서 울산에 아주 멋들어진 공공병원이 꼭 생기기를 저도 바랄게요.
그쵸. 네. 작년이었죠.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됐잖아요.
아, 그렇지.
그때도 우리 시민들이 서명을 통해서 또 이룩한 결과잖아요.
근데 제가 엄청 많은 분들이 서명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리 울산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의료원을 설립합시다.
어. 그래요.
적극적으로 좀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화이팅!
어, 비가 안 오네?
이제 올 거야.
올 줄 알았는데.
언제 온다. 빨리 하자. 빨리.
아, 그, 그래?
어.
어, 알았어요.
어.
아, 나 이렇게 다급한 거 싫은데. <laughs> 그게 안 그러는데.
다급한 게 아니라 열심히 하자고.
아, 알았어요.
좀.
아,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전자 도서관. 우리 코로나 속에서도 학생들은 방학이나 집에서 공부할 때나 열심히 하잖아요.
음. 아, 열심히 하죠.
부담이 있으니까.
예, 그렇죠.
취준생 같은 경우는 취업 준비 공부 많이 하시고 또 일반 시민분들도 코로나 때 할 게 없으니까 자기 개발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울산 도서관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비대면 학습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오. 아, 그래요? 어떤 게 있죠, 그러면?
울산 도서관 전자도서관 안에 이러닝을, 아니 인터넷 아니야?
음. E는 electric? 그러면 인터넷 인터넷은 인터넷은 아이엔으로 시작하는 거, 이건 E잖아.
이 인터넷이지. <laughs> 아니 인터넷 아이콘 이잖아 이렇게.
인터넷은 아, 그거는 그거는 이런 상황이 전부 바보 같아요.
<laughs>
예.
네, 그 전자도서관 안에 이러닝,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수업을 학습할 수 있는 그거를 열두 종을 추가를 했답니다.
음, 음.
기존에 있는 거랑 합하면 칠십 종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어요.
어. 야, 근데 인터넷 핸드폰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정보일 수도 있어요. 음.
한마디로 유료 강의인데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음. 공짜도.
어떤 강의들이 있냐면요.
음.
언어 분야, 뭐 아이작 왕초보 영어 회화, 무엇이든 물어보살 요런 그 강의도 있고요.
아. 예.
취업 분야, 면접 스피치 완전 정복, 그리고 경제 분야, 요즘 와, 관심 완전 많잖아요.
음.
경제를 바라보는 창, 경제 지표 등등 아이티 분야, 인문 분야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쓰디는 어떤 분야 쪽으로 좀 특화시키고 싶어요?
아, 그렇습니다. 저는 면접 스피치 완전 정복이요.
아, 아 본인이 취업하시려고.
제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배워요.
저는 너무 사짜 냄새가 좀 나요. 그러니까 스피치가 뒤가 조금 구리다 그래야 되나?
사자, 아, 말투에서? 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laughs> 느낌 뭐죠?
예. 믿음이 안 가거든.
<laughs> 많이 나.
저는 근데 사짜 냄새는 안 나잖아요.
<laughs> 쟤는 매트 팔면 잘 팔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
하거든.
네.
근데 요즘에는 사실 뭘 배우려고 하면 내 의지만 있으면 돈 없어도 배울 수 있는 시대예요.
음.
유튜브뿐만 아니라 울산에서도 직접 이렇게 지원해주는 건 있다고 하니까.
주변에 잘 봐요. 어린애들 빼고요.
네.
성인들을 상대로 한 영어 학원들이 거의 없어졌어. 우리 옛날에 정철 생활 영어 이런 거 기억, 어학원 없어.
어학원 뭐 이런 게 있지. 오.
이러닝이라나 여기에도 많은 또 힘을 넣기 때문에 그런 학원들이 많이 폐업을 했죠.
음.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잘 활용해 보시면 돈 안 들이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이거 말고도 전자도서관에 이용해 볼 게 되게 많죠?
네, e-러닝 이외에도요, 일만여 종 이상의 전자책을 또 볼 수 있다고 하고요.
예. 음.
천육백 종의 오디오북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는 눈이 좀 아프, 아프고 침침해서 전자책 그 선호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눈 저처럼 약간 노안이 없거나 이러면은 잘 안 보여요.
예.
<laughs> 멀리서 이렇게. 요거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야, 그거 어떻게 들어?
네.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시는 분들 좀 설명을 좀.
그니까 일단 여러분들 공짜고요.
공짜고.
울산 도서관 누리집에 가입을 하시면 된대요. 가입하시면 정회원 승인을 받을 수 있는 뭐 조건 같은 게 있겠지. 승인이 나면 바로 어, 도서관 회원증을 발급해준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뭐 배우고 싶다, 책 읽고 싶다, 근데 책 사기는 좀 아깝다 이러는 분들 어, 회원증이죠.
네. 음.
요거 받아가지고 이거 한번 여러 번 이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회원증.
네.
근데 울산 도서관 가본 적 있으세요?
울산 도서관에 굉장히 아픈 추억이 좀 있어요.
왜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여름에 울산 도서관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어, 어.
딱 가면은 엄청 큰 책, 책들이 쫙 있어요.
오. 크잖아. 예.
그 로비에서 노래를 해달래요.
네네. 도서관인데?
네.
어.
노래를 당연히 하는 줄 알고 갔죠. 그러니까 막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저 육 층에서 막 내려와서 조용히 해달라고.
응.
<laughs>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미치겠다.
네, 어쨌든 우리 울산 도서관에 코로나만 종식되면 그냥 들어가서 그냥 보면 되는데 우리 지금 코로나 상황이니까 이러닝으로 학습을 하시고 또 전자책으로 또 수많은 또 지식들을 꼭꼭 넣는 그런 시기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음. 좋습니다. 자, 쓰디
름디가 뉴스.
읽어주는 뉴스. 울산시 역점 사업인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프로젝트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행사에서 한국석유공사는 동해가스 전 시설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백 메가와트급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 계획을 발표했고요. 현대중공업은 해상풍력과 연계한 백 메가와트급 그린수소 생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애들이 많네요.
애드립 하려는데 차가 지나가. 안녕. 아, 나 애드립 하려.
안녕. 자, 울산시가 범서읍 사연리 전체 지역을 오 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일정 면적 이상 취득하고자 하는 자는 사전에 토지 이용 목적을 명시해 울주 군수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허가받은 자는 일정 기간 실거주 혹은 실경영 등 허가받은 목적대로 토지를 이용해야 할 의무를 지게 됩니다.
응.
투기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여기에 예, 개발 소식 듣고 또 이제 냄새 맡고 오는 사람도 오지 말라는 거.
아, 그래. 울산시가 울산시 자치경찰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어, 위원회 임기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총 삼 년이고요. 생활안전, 또 여성 청소년, 교통 등 시민, 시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자치경찰 분야의 정책 수립, 그리고 인사, 감사 등 주요 정책 결정, 그리고 국가경찰 사무와 협력 조정 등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치경찰, 저희 집에는 저희 와이프가 경찰입니다.
울산 도서관이 이천이십일 년 책 읽는 울산 올해의 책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의 책으로는 성인 분야가 정세랑 작가의 시선으로부터, 청소년 분야 이꽃님 작가의 행운이 너에게 다가오는 중, 어린이 분야 이지음 작가님의 강남 사장님이 선정이 됐습니다. 작가님 성함 좋다.
이꽃님, 이지음, 정세랑.
이꽃님, 이지음, 어, 세랑님. 오.
새가
껴.
나라.
난 안 할래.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해드렸던 울산 티엠아이 투 유월의 첫 번째 주 여러분과 함께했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좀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
안녕.
예.
서서히 이제 바람이 끝나가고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하죠.
응?
네. 야, 요거 재밌겠는데?
네, 먹구름이 올라오고 있어.
녹화 중에 비 내리면 기가 막히겠는데 오늘.
아, 우박 예보도 있더라고.
우박 한 대 맞아가면서 할까?
예. 아, 어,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쿠키에 쓰는 거지.
티엠아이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The Rising City, 울산.